그래, 지수야. 그동안 힘들게 잘 버팅겼다. 잘 살아. 무슨 말인지 알 거야.
아까 했는데 또 해? 지수야, 엄마 아빠가 축복하니까 열심히 살아라. 사랑한다.
축하한다, 아들아. 아, 앞으로 잘 살아라.
음, 아들, 지수야, 호진아, 행복하게 잘 살아. 아이, 장갑
어, 지구야 잘 살아.
혜미야 잘 가, 잘 살아. 행복해.
행복해.
싸우지 말고 잘 살아.
지수야, 행복하고
사랑한다. 잘 살아. 잘 지내.
잘 자라고.
사랑하며 살아라. 행복해.
행복해.
지구야, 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잘 살아. 허니문을 기대하며.
어, 누나 어, 그동안 어, 고생 많이 했고 어, 매형이랑 같이 행복하게 잘 살고 다시는 집으로 돌아오지 말고 어, 행복하게 살아.
행복하게 잘 살아라.
행복하게 잘 살아.
지수야 잘 살아. 잘 살아요. 사랑해.
결혼 축하드려요.
축하드려요.
호진이 형 행복하세요. 호진아 행복해.
호진이 형 행복하십시오.
호진이 형 행복하게 결혼 생활 오래오래 하세요. 사랑합니다.
아, 영상이에요? 영상이에요. 아, 오빠 결혼 축하해.
오빠 잘 살아.
오늘 멋지더라. 행복하게 잘 살아.
잘 살아라 호진아.
네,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.
나 때문에 나 때문에 장가 갔다.
오빠 잘 살아.
호진 오빠 예쁘게 잘 살고 결혼 축하해.
전체 친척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.
형님 행복하게 사세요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에스엠님, 살림은 여자가, 육아도 여자가, 운전도 여자가, 남자는 돈만 벌면 됩니다. 축하해요.
살아 그냥. 잘 먹고 잘 살아.
호진아 잘 살아라.
아, 그런 거 못하겠는데. 아, 씨. <laughs> 잘 살아라. 씨.
잘 살아.
잘 살아.
호진아, 지수야 행복하게 잘 살아.
저희처럼 사세요.
행복하게 잘 사세요.
예쁜 아이 잘 낳고 우리처럼 예쁘게 잘 살아요.
딸라요 딸요.
지수야
행복하게 잘 살아.
잘 살아.
잘 살아.
잘 살아. 행복해.
저 잘못 하는 거 아니죠?
신랑 신부 행복하게 잘 살아요.
잘 사세요.
잘못했다.
오빠 잘 살아. 잘 살아요. 행복하세요. 축하합니다.
네, 좋아요. 자, 하나, 둘, 셋.
어, 새언니 그리고 오빠. 어, 오빠는 새언니 말만 무조건 잘 듣고 언니가 시키는 대로 하고 새언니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행복하게 사세요. 사랑합니다.
지수야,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자. 사랑해. <laughs>